잘할 수 있지? 열다섯 개씩 가는 거야?
네.
알지? 하나, 박자 잡고, 둘, 몸이 돌지 않게, 셋, 라켓 열리지 않게, 넷, 다섯, 여섯, 칠 대 중심 이동 해야지. 일곱, 여덟, 칠 대 뛰고, 아홉, 열, 안 뛰는데?
안 뛰고 있어요.
열하나, 안 뛰는 것 같은데?
뛰고 있어요.
열셋, 스윙 끝까지. 열넷,
네?
열다섯. 아, 왜 화를 내?
아니요. 아.
하나, 둘, 셋, 넷. 공 점점 가까워진다. 다섯, 오른발 뒤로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. 아, 쏘리, 쏘리. <laughs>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오케이. 두 개 했다. 좀 더 뒤로 가.
네.
박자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하나, 둘. 백스윙 크게 안 해도 돼. 셋. 헤드 내리고 라켓. 넷, 오케이. 다섯. 어깨만 열지 말고 몸통 같이 틀면서. 여섯. 칠 대 뛰어야지. 안 뛴다. 여기서 백쪽에서. 그래서 뛰어. 그렇지. 뛰어. 뛰어. 여덟. 여덟 개인가? 아홉. 몰라.
여덟 개 훨씬 넘은 것 같은데?
열이야. 아니야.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
아.
삼 세트.
아, 그래도
움직여, 움직여, 움직여. 기대지 말고 움직여. 움직여야 돼, 움직여야 돼.
그래도 뭔가 확실히 체력이 는 것 같아요.
체력도 늘고 요령도 늘었어. 중간에 한 번씩 안 뛰어. <laughs> 내가 모를 줄 알지.
<laughs> 일부러 안 뛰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웃지 말고. <laughs> 열하나. 화난 거 아니지? 열둘. 화난 거 아니지? 열셋, 열넷. 어깨 빼고, 어깨 빼고. 열다섯. 어깨를 빼란다. <laughs> 어깨 빼고. <laughs> 죽지 마. 기대지 마. 다리 야, 움직여.
Five minutes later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테이블은 좀 더 떨어져서 하나, 둘, 뛰어야지 반발. 셋, 앞에 헤드 내리고, 넷, 그렇지. 손목 내려 다섯, 백스윙 너무 크다. 여섯, 칠 때 안 뛰어 또, 일곱, 일곱.
아, 아니 자꾸 여러 개를 쥐고 다니까 헷갈려.
그 왼손을 왜 따봉하고 있는 건데? <laughs>
모두가 좋아하는 따봉.
아홉, 열, 뛰어, 뛰어.
아, 뛰어, 뛰어.
열하나, 그렇지, 뛰어. 그렇지, 열둘, 열셋, 열넷.
아, 점점 왜 왼쪽으로 더 많이 쓰는.
아, 내 맘이야. <laughs> 열다섯. 여섯 개 했다.
일곱 개.
알았어, 알았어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아! 세 개 남았다. 아, 세 개 남았다. 네, 못 세가지고. 일곱 개 한 거죠?
여섯 개.
일곱 개!
아, 알았어.
<laughs> 아니, 진짜 헷갈리네.
자, 화이팅! 자, 후, 후, 하나. 헤드 또 올라가서. 둘, 그렇지. 셋, 넷, 다섯, 여섯. 백쪽에서 뛰어야지. 일곱, 여기서 뛰어줘야 돼. 그렇지. 그렇지. 왼발로 치고 나오는 거야. 일곱 개인가? 여덟, 아홉, 열.
여덟 두 개 했던 것 같은데?
몰라, 몰라, 몰라. 까먹었어. 열하나. 라켓 꽉 잡아야지. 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오케이. 아홉, 아, 하나. 아홉, 열, 셋, 넷, 다섯, 여섯.
힘이 너무 빨리
안 빠르다. 일곱, 피부 샷이야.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가슴 펴지 말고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아까 따봉이 같이 움직여. 아, 오늘 스무 개씩 했었어야 돼. 사기꾼. 하나, 둘, 뭐라.
나이스.
셋. 자, 어, 내가 땀이 나도. 자, 하나, 둘, 아, 그냥, 나 몰라.
왜 하나예요?
셋. 오른발 뒤로 쭉 빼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. 좋아, 오케이.
곱살에 화이팅!
다섯.
아!
원래 당초 오늘 스무 개씩 하려고 했었잖아. 그럼 다섯 개씩 열 개면은 오십 개잖아.
네. 아니요.
오십 개를 세트로 열 개를 나누면 왕복 다섯 개씩 열 세트인데, 이렇게 하면 왕복 열 개씩 오 세트 어때?
아니요.
오케이, 좋아. 파이팅. 역시 넌 살짝.
아니, 끝난 줄 알았는데 난 스무 개를 오늘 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는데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그럼 너 다섯 개만 누가 허무할걸? 하나. 기합 넣지 마. <laughs> 셋, 넷, 다섯. 너 하는 줄 알았어.
근데 이걸 다섯 번 해야 되잖아요.
알았어, 빨리 와. 쉬는 시간 없대. 가운데 손가락으로 왜 땀 닦는 거야?
아니, 땀났어. 이거 어떻게 이거. 실수나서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빨리 와. 나 지금 오른발 뛰었어.
눈이 따가워요.
아니야, 안 따가워. <laughs> 자, 하나, 뚝배기. 둘, 셋, 넷, 다섯. 어, 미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두 개, 두 개, 두 개 바로 가자.
그냥 해.
열 개 한 번에 가자.
아이고.
하나, 둘, 셋. 허리 숙이고 단발 뛰어야지. 자, 마지막이야. 넷, 파이팅, 파이팅. 다섯, 여섯, 일곱, 좋아. 힘 내리고, 여덟, 백스윙 넘다. 아홉. 이거 놓치면 다시 열 개. 움직여, 눕지 마. 가지마, 어디 탈출하려. 빨리 공주서.
아,
탈출하지 마, 공주서 빨리.
아유, 네. 아유, 네. 아유.